오늘도 또 새로운 분 인터뷰하러 갑니다. 오늘 인터뷰할 분은 미국에 계신 한인분들 중에 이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유튜브 하면서 제 닉네임이 이대장이잖아요. 어, 그런데 이분은 진짜 captain입니다. 음, real captain. 오늘 제가 애들 수영장 set up 해주느라 좀 늦어서 예, 빨리 가보겠습니다. 예, 도착했습니다. 오늘 인터뷰는 웨그먼스에서 할 거예요. 음, 제가 좋아하는 웨그먼스. 일단 오셨는지 파악 좀 해보고. 여보세요? 예, 안녕하세요. 예, 도착하셨어요? 아, 예, 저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엄청 좋은데 진짜 덥습니다. 예. 요즘에 마트에서 마스크 당연히 기본이죠. 예, 기본을 지키는 남자. 웨그먼스는 여기 푸드코트 테이블 있는 곳이 굉장히 좋은데 요즘에 오픈했어요. 오픈한 지 좀 됐는데 관리를 열심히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우리 real captain. 네, 진짜 captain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예.
이렇게 오늘 인터뷰하러 나왔습니다. 제가 이대장인데 진짜 진짜 real captain. <laughs> 네, 한번 자기소개 해주시죠.
아, captain.
예. <laughs>
예, 안녕하세요. 미국 regional에서 비행하고 있는 예, 파일럿 에프엘케이입니다.
예. 지금 주변 환경이 너무 시끄러워져서 자리를 옮깁니다. 아, 이 인터뷰 되게 잘 하고 있었는데 흐름이 끊겼어.
갑자기.
아,
아, 치킨 냄새.
어, 여기 햄버거, 아, 네, 맛있어요.
맛있어요? 아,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.
어, 여기 생겼을 때 딱 와서 먹어봤는데
음,
인터뷰 끝났습니다. 네. 아, 엄청 오래 있었네요, 여기 웨그먼스. 차 어디 있어요?
저쪽에 있어요.
어, 네, 아무튼 예, 수고하셨습니다.
할 수 있으면 알겠습니다.
예, 어, 우리 은근 매주 보고 있어서 <laughs> 예, 그래서 나중에 또 봬요.
수고하셨습니다. 맞죠? 온라인에서도.
예, 예, 조심히 가세요.
예, 들어가세요. 예.
예, 오늘 또 새로운 걸 많이 배웠습니다. 장소를 public한 곳에서 하다 보니까 좀 나름 어려움이 많긴 했어요. 예, 그래도 촬영 잘 했습니다. 그리고 또 나이도 저랑 이제 비슷한 분이다 보니까 막 농담도 좀 하고, 음, 오늘 또 이제 민키님이 저에게 주신 미션들이 있어서 그 수행을 하고 가야겠습니다. 월마트에 왔습니다. 월마트에서는 민키님이 시킨 건 아닌데 저희 집에 에어컨 필터를 새로 갈아야 될 것 같아서 홈디포 같은 데 많이 팔긴 하는데 오늘 동선상으로는 홈디포보다는 월마트가 가까워서 월마트로 왔습니다. 월마트는 웬만한 물건들이 다 있잖아요. 예, 그래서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월마트도 마스크 착용이 의무죠. 요즘에 에스엔에스에 마스크 착용 안 해가지고 뭐 소리 지르고 화내고 이런 사람들 되게 많은데 저희 구독자님들은 장 보러 가시거나 어디 돌아다니실 때 꼭 마스크 착용하시기 바랍니다. 에어컨 필터. 미국은 에어컨이랑 히터가 집 안에 빌트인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거기 들어가는 이제 필터를 주기적으로 바꿔줘야 되거든요. 네, 그래서 이제 또 바꿀 때가 됐으니까. 자, 이번엔 민키님이 주신 미션을 위한 코스코 마스크 잘 착용하고 가보겠습니다. 코스코에서 물건을 살 때는 큰 물건들을 살 때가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동선을 잘 짜야 돼요. 카트에 큰 거부터 담고 그 다음에 그 작은 거를 그 사이사이에 집어넣는 느낌? 민키님이 오늘 paper towel 사오라고 했는데 물건이 있을까 모르겠네요. 오케이, paper towel 있네요. 요즘에 화장지도 좀 있어요. 요즘에 화장지나 paper towel은 좀 있는데 다행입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팬데믹 초반에 화장지를 왜 그렇게 사재기를 했는지 아직도 잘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. 또 요즘에 있어서 다행이네요. 아, 민키님이 또 자기가 요즘에 좋아하는 음료수를 사오라 그랬는데 민키님이 요즘에 이 아리조나 green tea에 빠졌습니다. 저희 어머니 집에서 한번 마셔보더니 너무 맛있다고, 너무 좋다고, 아예 그냥 예, 박스 단위로 사다 달라고. 제가 사려고 했던 우유가 예, 다 떨어졌는데 위에 팔렛에 있길래 내려달라고 했습니다. 자, 겨울왕국 입성. 자, 계란이랑 whole milk. 예. 자, 민키님이 준 미션 다 담았습니다. 코스코에서는 특히 테트리스를 잘해야 돼요. 큰 물건이랑 작은 물건들 구분을 잘해서 동선도 짜고, 그래서 효율적으로 담는 게 중요합니다. 오늘 인터뷰도 잘 마치고 장도 보고, 예, 오늘 해야 될 일 이제 거의 다 마친 것 같습니다. 이제 집에 가서 애들이랑 놀아주고 또 편집해야죠. 예. <laughs> 자, 그럼 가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